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아. 저 이거 혹시 어, 뉴에이지 곡도 좀 틀어놓고 해도 괜찮을까요? 잠시만요. 재즈랑 뉴에이지 곡 위주로 좀 금방 틀어놓고 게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거점을 지켜요. 안녕하십니까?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이 시간 우린 모두
뭐 하겠다고요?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지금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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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목소리 혹시 적당한가요?
네.
감사합니다.
힘이
저기 위도 없는 것 같은데.
아 씨발 이거 어떻게 올라가란 거야?
아, 무서워요. 누가 욕하셨어요? 무서우니까 욕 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벌써 극혐이야.
컨셉 씨. 개극혐.
한번 줘요.
나 짜증나네. 야 힐 넣어줘. 뒤 나도 넣어줘.
자리야 주는 방법 빠졌어요.
야, 근데 오른쪽으로 빠지면 야, 빨리 내가 가야 돼.
너가 와야지.
됐다.
자리야 주는 방법 빠졌어요.
한번 내릴게요. 어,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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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막았어.
빠졌네요.
헐.
아,
저희 라인님 좀 쉬러 가셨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다섯 명이서 다 싸워봅시다.
됐다. 나 피 없는데?
뒤에는 워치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아,
라인필, 라인필. 나이스.
야. 이렇게 그 힐 안 되는 곳으로 빠져요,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너무 다그치지 마시고 다음부턴 힐 있는 곳으로, 힐 받을 수 있는 곳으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제가, 제가 죄송해요.
아, 아닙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말이 너무 심했나요?
제가 죄송해요. 제가 너무 죄송해요.
뭐해, 너네.
님들, 님들, 입냄새 나요. 조용히 좀 해요.
아, 입냄새 나나요? 아, 알겠습니다.
자리야 주는 방벽 빠졌어요. 호그 그래 빠졌어요. 솔저 궁 있어요.
아, 말투 왜 저래?
호그 반피예요. 자리야 주는 방벽 빠졌어요.
아나 궁 언제야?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아, 씨발.
괜찮아요. 당황하지 마시고 다 같이 뭉쳐서 죽을게요. 어, 아니네요. 잠깐만요. 저 죽으려고 왔는데.
야, 이게 주인공이야, 이게.
야, 저기 세 명, 세 명 죽었어. 세 명 죽였어. 우리가 더 많아. 자리야.
우리가 더 많아요. 우리가 더 많아요. 자리야부터 천천히 잡아볼게요.
팔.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야 됩니다. 당황하지 않고 가볼게요.
아니, 좀 닥쳐.
아니, 근데 힐을 안 줘. 육 인궁 막았는데 칭찬해줘요. 쓰담쓰담 힐 안 줘?
제가 공 같은 거 꼽았어요.
아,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욕하지 마. 애들 얼마나 속상해.
맞아요. 욕하면 무서워요. 저 빵 셔틀 했을 때 추억 떠오른단 말이에요.
겐지가, 겐지 던져요.
아, 메르시 빨리 맞아. 방금 줬잖아.
세상에 겐지 던져요.
저건 던지려던 게 아닙니다. 열심히 하려다 보니까 가끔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돌격해.
야, 힐 달라고.
네, 해드릴게요.
간다, 나 간다.
가져보세요.
쟤네 궁 다 있을 것 같은데.
저도, 저도 생겼어요.
나 에너지 백이다.
야, 힐 밴, 힐 밴.
뽕, 뽕, 뽕.
뽕, 쟤 뭐야, 라인 없잖아.
아니, 뒤질래? 뽕 놔줘야지. 빨리 힐 있어, 나이스 힐.
영웅은 죽지 않아.
메르시 물어야 돼요?
어, 저 자요. 솔저 자는 중. 잠깐만, 무서워요. 저 쳐다보는데요, 이제?
자, 왼쪽으로 돌아가시죠.
오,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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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왼쪽으로 돌아가시죠.
아!
나이스.
아니, 내가 다 죽일 거야. 빨리 힐 줘.
죄송합니다. 금방 갈게요.
어, 씨,
또 죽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나이스.
메르시까지요.
다 피일이에요, 다 피일이에요.
아, 나 힐 밴, 야, 이런 씨발 거.
메르시 여기 숨어있어요.
재밌겠다. 야, 나이스. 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잡아줘.
아, 오졌다.
오졌다,
보고 있죠? 아나 보고 있어요?
아나 보고 있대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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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 나 가두리 당했어.
야, 나 이 정도 해주는데, 야.
저도, 저도 되게 잘했어요.
아, 여러분들 모두 다 잘하셨습니다. 제가 조금 더 분발해 보겠습니다.
왜, 왜, 왜 계속 나 혼자 불타냐?
아, 당신의 그 온기 저희에게 나눠주시겠습니까, 자리야님? 오,
나 잘했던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어.
아, 저도.
아, 목소리 좀
나머지 분들 좀 분발하세요.
네, 나머지 분들 좀 분발하시라고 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힐 밴을 씨발 다섯 명을 먹어. 분발하라고.
어, 씨,
오케이, 저희 겐지님.
겐지, 겐지
겐지님 열심히 하려다 보니까 그런 거니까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 아, 잠깐만.
신고해야 될 것 같아요.
방벽, 방벽 들어.
뛰고 있어.
신고하면 안 될까요, 저희?
아, 방벽 깨져.
내 방벽 차례인가? 다시, 다시, 다시.
호그 그래 빠졌어요.
너무 많이 밀렸으니까 죽도록 하죠.
와, 씨발. 그냥 한치의 고민도 없이.
어, 겐지 라인 없어요.
죽었다, 죽었다,
같이 죽었어.
쫓한다. 보이는 사람 hi.
오케이. 옥상으로 먼저 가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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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덮치러 갈게요.
아, 쟤 잔다. 코 잔다. 씨발년.
잘 자라 우리 아가.
야, 씨발, 뭐야, 이게.
그만 쓰시죠.
네, 제가 한 가지 의견을 내봐도 될까요, 여러분들?
호그 나왔어요?
여러분들, 제가 의견 하나 내어도 될까요?
의견 내봐, 의견 내봐.
방금 어, 오 대 사 싸움 저희가 이기는 싸움이었는데 궁을 조금 많이 낭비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조금 흥분하신 것 같으니까 네, 심호흡 세 번 하면서 침착하게 가볼게요.
아, 이 새끼 컨셉 잘 잡았다.
박수 세 번. 박수 세 번 하시죠.
아, 어 잠깐만, 저, 저 끌려요, 저 끌려요.
라이다, 맞, 맞아.
야, 이 새끼 망치각이야. 역시, 씨발, 망치.
내 키, 내 키 삼 미터, 내 키 삼 미터. 나 에너지 백, 에너지 백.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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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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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뻥, 뻥류, 뻥류, 뻥류.
꽁, 꽁, 꽁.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야, 메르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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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콩도 온, 콩도 온. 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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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힐 넣고 있어, 넣고 있어, 넣고 있어.
잠깐만, 돼지가 저한테 와요. 빨간 돼지, 노란 돼지가. 잠깐, 노란 돼지, 노란 돼지 좀, 노란 돼지 좀.
빨간 데 나.
야, 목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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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
솔저 필, 솔저 필, 솔저 필, 솔저.
야, 야, 아가리, 아가리 좀 닫아줘, 씨발, 목표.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 들리시나요?
말이 너무 심해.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
호그.
야, 왜 거기 쳐맞고 있어, 비용신들아.
여러분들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할게요. 이럴 때일수록 당황하면 안 됩니다.
야, 나 끌렸다,
어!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라인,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아, 나 힐, 나 힐, 힐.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딱 필.
자리야 봐요, 자리야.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또 오냐, 이제.
겐지님 좀 잘린 것 같아요.
메르시 왼쪽 방에.
왜 계속 잘려?
야, 다 좆됐다. 나 갈게, 먼저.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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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Hi.
니값 하시네요.
뿅.
갑니다.
아,
저 필, 저 필. 오케이.
아, 우리 다리지.
나 없으니까 버텨.
아, 망했다.
겐지님 인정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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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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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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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힐이 아니라 해줄게.
오케이, 저도 비비로 갑니다.
제발 버텨.
나, 나 힐, 나 힐, 나 힐.
어!
힐 안 들어가.
끌렸어요.
메르시, 메르시 부활, 메르시 부활, 메르시 부활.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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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저희 메르시 부활 있대요.
메르시 부활 쓴다, 이제.
아니요, 저 끊을게요.
야, 야, 야.
아, 메르시 부활 없대요. 트레이서래요.
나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버텨, 버텨, 버텨.
저희,
화물, 화물.
어, 나
화물, 트레 화물.
아, 목표 잡는 건데 힐 들어왔어. 나이스 자리야님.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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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괜찮아요.
야, 솔직히 솔저가 너무
못했어, 못했어.
여러분들, 여러분들 들리시나요?
네, 들려요.
어, 제가 못했다고 말씀해 주실 때 어떤 부분을 못했는지, 어떤 부분을 못했는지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그 부분들을 좀 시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야 돼요?
아, 아, 아.
그러니까 못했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는 네, 겸허히 받아들이겠는데요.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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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어떤 부분을 못했는지 정확히 지적해 주신다면 제 실력 향상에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뽀뽀님은 탱커가 적합합니다.
아, 탱커가 적합한가요? 아, 감사합니다.
솔직히 말하는 거거든요.
그럼 제가 로드호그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들 조용, 쉿, 삼 초간 정적.
아, 삼 초만 정적의 시간을 갖자고 합니다. 그러면은 말하고 싶으신 분이 있으시면 발언권을 갖고 한 분씩 돌아가면서 얘기할게요.
저 먼저 할게요.
아, 네, 말씀하세요. 이미 틀렸어, 먼저가님.
네네. 자, 시작. 메르시님, 저만 따라다녀요. 알았죠?
메르시님이 파라만 따라다녀 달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님은 복습하지 말고.
아, 네, 조용히 하겠습니다.
조용히 해요, 좀.
알겠습니다. 조용히 할게요. 근데 사람마다 말을 하면서 집중이 되는 스타일이 있고 조용히 게임이 집중이 되는 스타일이 있거든요.
아, 우리가 집중이,
제가 혹시 약간 시끄럽다 생각이 드시면은 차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우리가 집중이 풀린다고.
아, 힘들다.
원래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고 그 힘듦이 곧 단 열매로 바뀔 것입니다.
아, 근데 오늘 한 경기 중에 제일 재밌다. 오늘 한 경기 중에 제일 재밌다.
저, 뭐냐, 뽀뽀님, 딜 몇 넣으셨나요?
네? 딜 만 이천구백구십오 넣었습니다.
아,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전, 전투님은?
저 칠천오백오십칠 나왔습니다.
<laughs> 칠천오백오십 원이라는 줄 알았는데.
아, 상당히 많이 넣으셨네요. 오케이, 가볼게요.
아, 닥쳐.
알겠습니다. 근데 조용히 해달라고 말씀해 주시면 안
소름이요.
저거 말했다.
될까요?
어, 저거, 저거 깨기 존나 힘들어.
닥치라는 말은 좀 과격한 것 같아서.
토요일이 저기 동산 중이에요.
깼어. 뭐야. 깼어.
나이스, 나이스.
포탑 또 깨기 전에 가자.
나 방벽
토요일이가 왼쪽.
라인 안 보여, 라인 안 보여.
없다.
알았어. 후부방빵 뒤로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솔저 일로 와.
봐라, 농기아르스 간다.
토요일이 뒤에 왔어요, 아나님.
옆은 몰랐지.
파란이 안 보여요.
왼쪽에 하나.
나 뒤, 뒤, 뒤.
왼쪽에 하나 있어요.
네,
저희 라인 케어하시고. 파란이 안 보여요.
나 뒤로 밀어냈어. 개피, 애들
아, 우리 라인
라인 죽었다, 라인 죽었다,
다 개피, 애들 다 개피.
죽었어요. 라인님 굳이 거기 방으로 왜 들어가셨죠?
라인 죽었다, 라인 죽었다. 라인 개피야, 라인 개피.
폴, 포로 잡고 어디로 빠져요, 그럼?
아, 뒤로 빠졌어요.
라인 재웠죠.
라인 보자. 오케이.
으야, 에이, 나, 나, 파라님, 나 낙오됐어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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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있어. 나 일로 왔어.
힐러 다 잡았어요, 여러분들.
에, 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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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
힐러 다 잡았어요.
후방빵 타락.
목표까지 잡았어요.
나이스.
재웠죠.
예.
나이스, 자리야도 잡았습니다.
아, 이렇게 하니까 이기네.
어느 분께서 저한테 탱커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좋은 의견을 주셔서 이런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존나 웃기네.
아, 팀원들 덕분에 적성을 조금 찾은
메르시 자르고 왔어요.
네.
것 같습니다.
나 친추해도 돼요?
하나님, 다 공 있을 땐 빼도 되죠?
아, 물론이죠, 물론이죠. 오케이, 오케이.
친추해줘. 아, 친추만 해도 돼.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
그러면,
아, 피곤해, 씨발.
저, 솔저 궁 있어요?
솔저님 궁 있으시대요. 아, 나노 강화제 준비됐대요.
<laughs> 너 따라하지 말라고.
하나님,
나 왼쪽으로 돌까? 라인, 라인, 라인 방패.
갑시다. 나 돈 들어갈게. 안 아파.
목표 잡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다운.
나 좀 살려줘, 개 씨발.
야, 뒤로 가, 뒤로 가. 아, 미친, 용, 용광로, 용광로. 아.
공방 와인 아닌데?
라인 혼자예요?
용광로 말고 그냥
저희 솔저님 약간 흥분하신 것 같아요. 심호흡 세 번 하고 가겠습니다.
가라.
왠지 아마?
아, 진짜.
한명 자고요. 토르 자고요. 맥크리가 너무 쏘는데?
메르시, 메르시 개피.
맥크리 짤.
맥크리 너무 아파요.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파라졌다, 파라졌다.
예.
있을 것 같은데?
아, 씨발, 오바야.
자리 필, 자리 필.
아니, 안 돼, 안 돼.
자리야, 컷.
하나님 고마워요. 잊지 않을게요.
아나님 고맙대요. 잊지 않은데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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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컷.
그렇게 두 분이 가셨습니다.
나 솔저 혼자 다 한다, 씨발.
짜잔.
다시 가볼게요. 저희 리스폰이 약간 꼬였거든요. 솔저님이 마지막으로 죽었으니까 우리 다같이 솔저님 오시면 아니네요.
방벽, 방벽 위로 들라고, 병신아.
방벽을 위로 어떻게 들어, 미친년아.
하늘로 들어야지, 씨발. 들줄 몰라, 라인.
마우스를 위로 올리시면 방벽이 위로 올라가요.
아, 아가리, 씨발. 나, 나, 무조건 망이다. 개새끼 나 던진다.
라인, 라인 뭐예요, 라인.
시민 제가
제발.
라이트 새끼
신고하시,
오빠, 씨발.
좋지 않아요.
라인이 신고하고요.
라인, 제발. 라인이 오면 가요.
오케이. 저희 라인님에게 칭찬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다섯 명에서 하나씩 칭찬을 해주십시다.
아,
너무 라인님한테 뭐라고 했어. 그러면 화가 나죠, 당연히. 아, 오케이. 한 조로 하셨습니다. 가볼게요, 이번에.
하지 마요.
<laughs> 아, 제발.
저, 저 다 와가요.
하나님, 친구 관리 좀 해주세요.
위도우, 위도우 있어요.
오.
내가 위도 잡는다.
오케이, 오케이.
미친놈. 아까 관리 좀 하라더니 오케이.
어, 뭐야. 위도 잡는 다음에 언제 잡아.
나 죽어왔어.
부활, 부활, 부활. 부활, 부활.
<laughs> 뭐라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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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나이스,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봐요, 라인.
heal, heal, heal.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라인 재워줘, 라인 재워줘.
자리야 있고요.
저정.
그 맥클, 위에 맥클.
메르시 봐야 돼요. 어, 얘네 멀어서 못 살리네요.
다 잡게, 다 잡게.
야, 맥크리 뒤야. 맥크리 뒤야. 아나야.
맥크리야?
맥크리 뒤야.
난 메르시 잡을 거야, 나.
선방 있어.
저희 아나솔저 궁 있어요. 아나솔저 궁 있어요.
야!
어,
아,
저희 파라님 벚꽃 뿌리다가 죽으셨어요.
아, 메르시 필. 안 되겠다. 나 겐지, 겐지 꺼낼래.
아까워요, 아나.
오케이, 오케이.
저희 아, 아나솔저 궁 연계 한번 해볼까요?
하고 싶은데. 아, 오케이, 왼쪽 돌게요.
여기 라인 자리야 다 있을 거예요.
오케이, 왼쪽 도신데요. 윈스턴님이 들어가는 순간, 어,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아, 미친.
아, 또 죽네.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아니, 부활이 없어요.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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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야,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프리지.
자리야 짤.
조심해.
갈게요. 아, 나 맥크리.
아,
메르시 뒤에 맥크리. 메르시 뒤에 맥크리.
야.
아, 메르시 킬.
오케이, 저도 같이 죽을게요. 그냥 삶은 거부하겠습니다. 리스폰 맞추기 위해서죠.
지금 뭐해?
아, 같이 가자, 제발.
아, 어느 분께서 같이 가자고 제발 간곡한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안 돼요.
메르시님 있는 대로 뭉치재요.
라인궁 자리야궁 다 빠졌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네, 메르시만 잡으면 돼요.
메르시만 잡으면 된대요, 윈스턴님.
위도우랑 메르시.
오케이, 오케이. 위도우 메르시.
오케이, 윈스턴 뛰었다.
겐지야 간다, 디바. 아이고.
야, 힐을 씨발 줘.
아, 괜찮아요.
아,
힐을 달래요.
자리야, 재운.
라인, 라인, 라인 봐요, 라인. 아, 나.
전수조, 나이스 전수조 중경.
아닌데.
저희 뽕, 저 메르시 궁 있어요. 나이스 궁.
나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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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잡자, 라인 잡아요.
나이스 라인 컷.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봐야 돼, 메르시.
위도우 여길로 나오면 위도우가 때려요, 알아서.
또 개피, 또 개피에요.
위도우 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위도우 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찾아, 메르시.
잠깐만. 메르시 찾자. 자리야 공 있겠다, 얘들아.
메르시 컷! 아!
자리야 컷.
아, 나 씨발람 진짜.
여러분, 로드호그가 메르시 잡았어요.
야, 여기 아나, 아나 잡자.
아, 잠깐만, 말하다가 주, 자네요. 로드호그가 메르시 잡았어요.
어, 잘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겐지 뒤로.
화물, 화물.
정크래? 위도우 빼고 정크래? 아, 네.
이게 왜 끌려? 이게 왜 끌려?
와.
갑자기 훅 땡겨가네.
호그가 shift를 눌렀나봐요.
모두가 잘하네. 우리 겐지 올 때까지 천천히 밀어요.
겐지 어디가?
맥크리 컷.
그래서
아,
호그 조심해. 무적 조심해, 대박이.
또 죽었죠?
님들, 님들, 어린이 보호구역에.
됐다, 씨발 새끼들아.
컷, 정크랫 컷.
아나뽕, 아나뽕.
메르시 뺐고.
메르시 공 빠졌어요.
오!
여기서 살리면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죠?
메르시 빠졌다.
백, 백, 마지막, 마지막.
아, 근데 안 살리는 게 나을 것 같아.
마지막이야, 백.
일로 오세요, 메르시님.
나 잠깐만요.
내가 지켜줄게. 내가 대신 맞아줄게요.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됐네요.
자, 한 방에 갔어.
오케이, 오케이. 저희
공 원이야.
저기 메르시 노궁?
상대 라인하르트 방패 있으니까 아나 겐지로 갈게요.
뽕겐지, 뽕겐지 가자, 뽕겐지.
아나 겐지.
윈스턴님 먼저 들어가줘요. 저 뽕겐지 쓸게요.
근데 저 안 가요. 님도 가요.
인터벌 가세요.
우리 공 많긴 해.
어, 어, 저, 저, 저 기절, 저 기절, 아나 기절.
내 살려줘.
공간에 들어갑니다. 아, 제발.
씨발, 아나 기절.
석양이냐?
일.
얘들아, 두명 없다.
라인을 잡았어요. 아, 나도 쓴다.
두 명 없어요. 세자리, 세자리 잠깐만, 천천히.
돼지요, 돼지요.
슬슬 살려, 슬슬 살려. 메르시, 메르시 왼쪽에. 메르시 왼쪽에.
메르시, 메르시, 또 메르시 왼쪽.
메르시 왼쪽, 왼쪽, 왼쪽.
나왔다, 바티 나왔다, 바티 나왔다, 바티 나왔다, 바티 나왔다, 바티 나왔다.
절로 간다. 맥크리 뒤에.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바티 나왔어요. 왼쪽 일 층, 왼쪽 일 층. 맥크리 짤. 바티, 메르시 짤. 윈선 나와요.
솔저 잔다, 솔저 잔다.
아나 봐요. 네.
바스티온, 바스티온.
아나필!
아나, 아나.
아나짤!
네?
끝.
어, 잠깐만.
어.
오, 다행이다. 어, 깜짝이야.
오.
와우.
박수 칠 때 떠났어, 떠날 뻔했네.
아,
아, 진짜 답답하네.
아, 배고파.
완막해야 되는데.
아, 끝난 게 아니야?
아, 우리 이, 이긴 거 아니구나.
아니, 오십 초 차이.
여, 여러분들 제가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아니, 제가 한마디 할게요.
아, 아, 돌격 조합이요.
돌격조합으로 해요, 돌격조합으로.
제가 그럼 트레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디겐트. 잘해요?
저 트레이서 most예요.
아야, 너 내려, 내려. 깜빡 내려.
트레이서 most예요, 여러분들.
어? 어, 겐지 most구만. 겐지는 안 돼.
겐지 승률과 트레이서 승률 한번 비교해 주시겠어요? 겐지로 맨날 떨구고 트레이서로 조금 올렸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프로필 검사에 통과했군요. 깨이더.
야, 오 분 남았다. 좆됐다.
아,
어,
일 분 오십 초야. 최소 삼 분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추가 시간에,
네.
그러면 저희 A 거점만
추가 시간까지
계속 밀어야 돼.
뚫고 A 거점만 뚫고 화물에서 떨어질게요. 그 다음에 B 거점 수비할 때 완막합시다.
<laughs>
아, 에.
충전 못해요? 진짜 오 분 뒤에 꺼져요?
네, 지금 시간 들어갔어요.
아, 오케이.
어서,
왔어요?
어서.
아니, 얘 뭐야.
저희
컴퓨터 꺼졌어. 아.
응?
큰일 났다.
꺼졌다고?
아, 꺼졌어, 얘.
포커싱 얘기하면서 가볼게요. 당황할 필요
나가지 마요, 나가,
근데 천천히 하자, 그냥.
없습니다. 네.
나가지 마요.
뭘 천천히 해. 빠르게 가자. 돌진 조합이잖아.
오케이, 오케이, go go.
미친놈들아.
사람이 없는데? 아, 더 왔다.
아니, 아니, 한 명이 없어서.
왔어, 지금 뭘 없어, 씨발.
아, 꺼졌어, 그래요.
꺼졌다.
자꾸 욕을 하시는데?
윈스턴님 뒤에 뒷라인 문제, 뒷라인.
잠깐만, 잠깐만.
어, 틀이 잘렸어요. 얘 뒤에 로드호그요.
죄송합니다.
저도 잘렸어요.
죄송합니다. 저 이거 한 번만 뺐다가 뭉쳐서 갈까요?
형 뛰면 안 되는데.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형 뛰면 안 돼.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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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어, 어, 안 돼요. 안 하면 빼고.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디바님 빼야 돼요.
살아야 돼.
로드호그한테 잘리면 안 돼요.
끝났네, 씨발.
하나 버리고 그냥
아니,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아니요.
십오 초 때 들어와.
포기하지 말아요, 끝까지.
십오 초 때 들어와.
오케이, 십오 초 때 들어갈게요.
아, 디바.
아직, 아직 제가 비빌 수 있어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저 힐 좀 주실 수 있나요?
십 초 때 들어가지.
감사합니다.
뛴다!
호구, 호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호그, 호그 뒤에 있어야 되는데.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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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어, 저 훅 샷에 날라갔어요.
왜 힐 안 들어와? 메르시 어디 갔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니, 님, 님 안 보이는 데 있으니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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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쓰지 말자, 메르시.
어, 잠깐만요, 좀만 더.
여기, 힐 달라니까?
아, 씨발.
저 가고 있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저도 공을 모아야 되거든요.
아니야, 이제, 메르시, 메르시 힐. 메르시 힐. 힐 달라고, 아.
공 모아야 돼요.
영웅은 죽지 않아.
호그 반피, 호그 반피. 이제 쟤네 메르시 있어요.
아, 진짜 미치겠다. 궁도 못 쓰네.
아, 오케이. 저희는 가장
아깝다.
네.
평화적인 방법을
너가
빵빵,
선택했습니다.
빼랬잖아, 씨발.
빵빵이, 빵 했어, 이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점수 삼 대 삼.
이 씨.
공수 변경.
왜 그래, 엄마 욕은 하지 말자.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이게 세상 살다 보니까 마음대로.
<laughs> 진짜 죽여버리고 싶.
근데 여러분, 이거 하나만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섯 분과 마찬가지로 저도 이기고 싶은 마음에 열심히 하려다 보니까 그런 거거든요. 수비 때는 대신 시키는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할까요?
탱커 하세요, 탱커.
아, 탱커 알겠습니다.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알겠습니다.
이거 그냥 지자.
그다음 토르비욘 할까요?
힐, 힐, 힐 못 받았어.
아, 솔저 원일.
아니, 공을 채우려고 그런 거잖아. 그리고 회,
아니, 내가 딜을 넣어야 돼. 딜을 못 넣어. 힐, 힐 안 들어가서. 잡을 수 있는 거.
다, 우리 각자의 사정이 있는 거니까, 네,
아니, 나, 내 사정이.
적의 공격까지
역지사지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면은 조금 이해가 될 수도 있거든요.
이 새끼. 주소 찾아서 깔래?
아, 골 때린다, 진짜.
<laughs> 왜 다 옳은 말만 하는데.
풍짝 존나 잘 맞네. 끝나고 듀오 하시겠어?
아, 저는 솔큐 유저라서, 네, 그럴 리는 없을 것
아니요, 그럴 리는 없어요. 저도요.
힐 일은 없대.
같아요.
네, 저도요.
저희가 만난 게 기적이기는 하지만 이 기적은 한 번쯤으로 족한 것 같아요.
아니, 그건데 위도우 처음에 조심해요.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바람의 상처.
위도우 있어요? 없죠? 자리야.
야, 빵빵아, 왜 뒤로 빠지냐? 위도 없는데.
앞으로 갈까요?
<laughs>
제가 라인하르트를 잘 못해가지고
오른쪽으로만 빠지, 오른쪽으로 빠지,
제가 라인을 잘 할 줄 몰라요.
자리야. 호그 왼쪽 돌아요. 호그 왼쪽 돌아 조심해.
어, 빠질 땐 거점으로 빠지면 되고.
호그 왼쪽 돌았다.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오른쪽.
호그, 호그, 호그.
자리야 오른쪽. 호그 왼쪽, 호그 왼쪽, 호그 왼쪽. 왔어, 왔어, 호그 왼쪽 왔어, 호그 왔어.
호그 왔다, 왔다.
호그 왔다고!
가겠다, 가겠다. 살았다, 살았다. 라인이, 라인 포커싱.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라인 되었어요?
아, 나 진짜 죽었잖아.
라인이 돌진 안 돼.
방패가 깨지는 순간이었어요.
아하.
수고했다, 씨발.
어, 아, 아깝다.
아, 마지막에 썼어요. 아깝네요.
경기 종료.
아, 그래도 고생하셨습니다.
자, 빠른 트겐. 아, 이제 가야겠다.
선수가.
최종 점수 삼 대 사.
다음 판은 모두 다 이기시길 바라면서 좋은 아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아, 진짜, 지니까 계속, 지인들 계속 하니까 개빡쳤다.
재밌,
고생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조금 못했던 것 같아요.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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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와우. 아, 우리 자리야님 되게 잘해주셨는데.
아, 메르시가 안 맞죠?
메르시도 엄청 잘해주셨는데. 아, 오케이.
어, 한타다.
칭찬 하나 드리고 가겠습니다. 우리 메르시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 네.
아, 수고해요.
네.
솔저님도 고생하셨어요.